잘 읽으셨어요? 우리 옆에 계신 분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아갑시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아가십시다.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신 말씀을 가지고 어제 못했으면 오늘은 꼭 하자. 어제 못했으면 오늘은 꼭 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민수기 이 전체 내용은 백성들을 계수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들을 지파별로 계수한 이야기, 백성 민자에다가 셈 숫자를 써서 백성을 계수한 이야기, 혹은 히브리어 원문대로 하면은 베미드바르에서 광야에서, 광야에서라는 말이 맞지만 나중에 이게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북이, 그 북아프리카 지역에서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하는 과정에서 이게 나중에 민수기라는 단어, 영어의 Numbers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어쨌든 백성들의 숫자를 계수하면서 백성들이 어떻게 그 열두 지파가 행군을 하는지, 가운데 회막을 두고 동쪽 지파부터 시작해서 유다, 잇사갈, 스불론으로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남쪽 지파, 그 다음에 서쪽 지파, 북쪽 지파, 이렇게 그 회막의 움직임과 함께 동쪽부터 이렇게 서서히 움직이는 열두 지파가, 그래서 남자들만 약 육십만 명, 그 다음에 헬라인, 저기 우리 레위인을 포함시키면은 약 육십이만에서 삼만 정도 남자 장정들입니다. 스무 살에서 오십 세까지, 그러니까 군대에 나갈 만한 사람이 그만큼이고, 그 다음에 그 외에 여자, 할머니, 그 다음에 할아버지, 아이들 포함시킨다고 하면은 약 이백만에서 삼백만의 대군이 행군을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들은 정예 부대입니까? 아니면 오합지졸입니까? 그는 오합지졸 엉망진창입니다. 그리고 잘 사는 사람들이에요? 거짓대예요? 거짓대입니다. 그러니까 통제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불능입니다. 그렇다면 뭐예요? 명확한 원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행군을 정확하게 이 원칙대로 하라고 한 거예요. 왜냐? 사백삼십 년 뭐 했어요? 애굽에서 종살이. 노예로서 살아가면 우리 한국 사람들도 우리 삼십오 년, 육 년을 일제강점기에 있으면서 어떻게 됐죠? 정신이 이상해졌어요. 그래서 지금도 일본말 잘 쓰는 분들이 있죠. 도라꾸, 고뿌, 이빠이, 빠꾸 뭐 이런 말 왜 써요? 와리바시 이런 거 왜 씁니까? 그 일본의 영향입니다. 그때는 그냥 다 그 말이 그 우리나라 우리가 썼던 말이기 때문에 그 영향이 지금도 있는데 무려 사백삼십 년이에요. 이거 어마어마한 기간입니다. 우리가 경험했던 기간보다 열두 배 이상 긴 기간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의 정신세계는 어떤 세계였겠습니까? 완전히 애굽의 우상신에 쩔어 있던 문화인데 그들을 지키고 있었던 유일한 게 뭐였어요? 여호와 정신. 우리는 다시 본토로 돌아간다. 그래서 우리도 어떤 마음이 있어야 되겠는가 하면은 다시 우리가 돌아갈 본향, 천국. 근데 우리는 거기서 벗어난 지가 너무 오래된 것처럼 에덴 동산 이후 마치 안 돌아가 본 사람처럼. 근데 우리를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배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의 삶의 중심으로 지켜야 된다. 이제 오늘 그 얘기를 하는데, 혹시라도 예배를 드리긴 드리는데 하나님이 정한 기한이 있어요. 어, 유대인의 달력으로 일월 십사일에 정확하게 유월절 절기를 지키면서 그들이 해방된 날을 기념해서 해방일을 유월절 절기로 지켜서 온 유대인의 첫 번째 명절입니다. 근데 이거를 못 지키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앞에 나오려면 부정하면 안 됩니다. 또 외국에 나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예배는 몸이 오는 거지 다른 게 오는 게 아니에요. 마음이 가 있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내 몸이 와서 예배를 드려라. 근데 그때 부득이하게 외국에 무슨 장사를 하러 갔는데 그 기간 안에 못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시체 같은 걸 만져서 부정하게 되면 예배의 자리에 올 수가 마음은 있어도 못 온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런 사람들 영원히 예배를 못 드리냐? 그게 아니에요. 거기 하나님께서 예외 규정을 모세를 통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자, 그날 일월 십사일에 못 드렸다 치자. 그러면 한 달 뒤에 이월 십사일에 똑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라. 이제 오늘 그런 얘기입니다. 설교의 제목을 어제 못했으면 오늘은 꼭 하자. 뭘 꼭 하자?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일을. 어제 내가 믿음 생활에서 좀 문제가 있었다. 좀 제대로 신앙생활 못한 것 같다. 지난 삼월 달에 못한 것 같다. 우리 사월 달에 들어와서 벌써 삼 일째 되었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삼, 사월에는 삼월보다 더 열심히 신앙생활 잘하자. 새벽기도 잘 많이 못했다? 그러면 사월에는 더 많이 참석하자. 이제 그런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들이 지나고 있던 이 공간적 배경을 잠깐 보면 오늘 본문 일 절 비춰주셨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앞을 보시고 읽겠습니다. 애굽 땅에서 시작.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멘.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 해 첫째 달, 그러니까 유대, 유대력으로 그냥 일월이에요. 일월. 새로운 역사니까. 그래서 그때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시내 광야는요, 이스라엘이 출발했던 곳이 나중에 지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그 애굽이라고 하는 곳에 라암셋에서 출발합니다. 라암셋에서 출발해가지고 홍해를 건너서 이 아라비아 반도가 이렇게, 이제 페르시아만 있고 아라비아 반도 이렇게 있어요. 이 아라비아 반도의 그 위쪽에 있는 상단에 있는 애굽에서부터 홍해를 건너서 탈출해서 밑으로 직선거리로 쭉 내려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밑에가 시내 광야입니다. 그 시내 광야는 맨 밑에 있어요. 시내 광야까지 직선거리로 얼마나 되느냐? 삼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삼백이십 킬로미터면은 여기에서부터, 어, 한 파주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이게 굉장히 먼 거리인데 그걸 직선거리인데 이게 뭐예요? 광야예요, 광야.
물, 그 물이 없어요. 쉽게 말하면 돌과 먼지뿐인 광야길을 삼백이십 킬로미터를 행군해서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밑에서부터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빙글빙글 가서 사십 년 뱅뱅 돌다가 다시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시내 광야라고 하는 곳은 뭐 하는 곳이냐? 오늘 주신 말씀처럼 회막을 준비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의 광야의 노정을 준비하는 공간이 바로 시내 광야였어요. 그러니까 시내 광야는 굉장히 척박한 곳입니다. 거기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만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우리가 해야 되는 이 어려운 광야의 노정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배를 붙드는 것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이 절 보세요. 그 솔루션으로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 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 아멘. 중요한 건 뭐냐? 정한 기일. 누가 정했을까요? 누가 정했을까요? 하나님이 정한 기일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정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맞추는 것이지, 아, 나는 목요일 새벽 두 시에 예배 드리고 싶거나 아니면 나는 금요일 오전 세, 오후 세 시에 예배 드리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라고 해서 마음대로 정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그 기한에 정하는데, 우리가 드리는 예를 들어서 주일 예배는 어떻게 정하죠? 주님이 부활하신 날을, 그날을 주님의 날로, 최고의 날로 정해서 주일을 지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시간 나는 때, 내가 여유 있을 때, 내가 기분이 괜찮거나 내가 컨디션이 좋은 시간에 내가 가서 예배 드린다. 그거는 교회 와서 아무 때나 기도하시면 되고, 그거 말고 여러분들이 정한 시간에 드려지는 예배는 이 공적인 예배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적인 예배에 오면은 어떻게 되죠? 함께 약속을 하고 온 예배니까 성도들과 함께하는 예배가 되겠죠. 그래서 서로 약속한 시간에, 아, 저 성도님이 예배에 나왔구나. 아, 저분은 꼭 나와야 될 분인데, 아, 오늘 못 나왔구나. 이걸 확인하면서 영적으로 유대관계를 강력하게 맺어간다. 그런 의미에서 정한 기일에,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라고 모세가 여기서 굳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성경에 기록하게 된 것이겠죠. 자, 그런 점에서 본다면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는 아주 중요한 만남입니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기독교는 뭐냐? 기독교는 절대 종교가 아니다. 종교는 뭐가 되냐면은 내가 필요할 때 액세서리처럼 할 수 있는 게 종교입니다. 그래서 보통 제가 뭐 거기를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얼마 있으면 사월 초파일 옵니다. 어, 불자들께서, 불자들께서 이건 저희 이제 그 예전에 젊은 시절에 그 불자에 몸담고 쉽게 말하면 불교 무슨, 무슨 신우회 회장 같은 거 하셨던 분이 저희 고모부입니다. 그 지금 구십이 넘으셨고 구십오 세쯤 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분이 지금은 이제 어, 수원에 있는 어떤 교회의 은퇴 장로님이 되셨어요. 근데 <laughs> 이제 장로님이었던 고모부가 항상 그 쌀바구니, 쌀푸대를 지고서는 절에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거기를 왜 가나 싶은데 보니까 당시 불자 신우회 회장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번번이 가서 뭐 생기면 갖다 바치고 갖다 바치고 이제 그런 경우거든요. 근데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제가 그랬어요. 고모부, 그 맨날 그렇게 그 절에 가는 거야? 하니까 아니야. 우리는 그때 이제 그 고모부 얘기예요. 그냥 초파일에 한 번만 가면 돼. 대개 그렇게 가. 그러면서 그럼 초파일 가면 뭐예요? 아, 연등 같은 거 있잖아. 거기다가, 거기다가 돈 내고 하면은 뭐 써줘. 그럼 그것을 밖에다 줄줄줄 건다? 색깔 이쁘지? 너도 갈래? 아니요. 나 교회 갈 거예요. 뭐 그래가지고 했던 그 기억이 지금도 나는데, 그분이 나중에 예수를 잘 믿고 막 엄청난 그 병에서 막 그 기도하면서 나와가지고 간증이 있고 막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어 얼마나 열심인지 옛날 절에서 했던 걸 그대로 교회에서 합니다. 새벽에요. 그 물 떠놓고 기도를 해요. 항상. <laughs> 옛날 그래서 나중에 제가 저희 어머니 통해서 저거 하지 말라고 제가 뭐라고 했더니만 아니 물을 안 떠놓고 성경책 앞에 갖다 놓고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분인데, 우리는 일 년에 한 번 성탄절이나 부활절만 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한 기일, 주일 예배를 중심으로 해서 교회가 정한 기간이 있어요. 새벽 예배든 수요 예배든 금요 예배든 그날을 잘 기억해서 정한 기일에 하나님을 만나러 꼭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마음을 두면 아무리 바빠도 마음 두는 곳에 여러분의 몸이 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자식을 사랑하시잖아요. 그러면 자식에게 마음을 두면 아무리 힘들어도 해요, 안 해요? 합니다. 반드시 합니다. 마음이 없으니까 안 하는 거지, 마음이 안 드니까 뭐가 안 되는 거지, 마음이 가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께서 하나님께 마음을 두면 어떤 예배든 절대 빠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점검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그리 괜찮지 않습니다. 우리 다 부족한 존재이고 두렵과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구원을 이루라는 사도 바울의 말을 경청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괜찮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왜 레위인들을 구별했을까요? 그들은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선, 그 선택된 나실인이기 때문에 아니요, 나실인으로 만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누구보다도 철저하게 되기 때문에 그 가운데에서 둘째였던 게르손 고핫, 고핫이라고 하는 자손은 성물을 직접 다루면서 행여라도 하나님이 주신 원칙을 어기는 순간 그 자리에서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 죽여버리셨습니다. 왜? 그만큼 소중하다는 거예요. 백성들 보라는 거예요. 이거 어기는 자가 어떤 형벌을 받는지, 그만큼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일은 목숨을 걸어야 되는 일이다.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배드리는 일은 하나님과 나의 목숨 건 약속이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자신의 생명까지 주시기까지 걸고, 생명 걸고 우리를 살리셨어요. 그러면 구원 얻은 자로서 죽어 마땅한 자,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될 내가 주님 덕분에 살아났으니 나는 어떻게 해요? 예배 드리는 일에 주님처럼 목숨을 걸어야 된다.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일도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 지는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베트남전에 참석했던 어떤 미군의 이야기가 참 유명한데요. 어, 이 미군 장교가 이제 뭐 고문도 당하고 뭐 음식도 뭐 겨우 죽지 않을 만큼만 주는 포로 수용소에 있으면서 팔 년 동안 살아남은 이야기를 기록한 그 짧은 에세이가 있었습니다. 거기를 보니까 이 미군이 베트남, 베트콩, 베트콩의 포로가 돼서 어떻게 살아남았나 보니까 그 베트남, 베트콩 그놈들도 사실은 그렇게 좋은 애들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뭐 미군 포로든 어떤, 어떤 포로든 간에 잡으면 그 고문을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정신병이 걸려서 죽게 하든지 미쳐서 죽게 하든지 어쨌든 죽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군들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끝까지 잘 살아남았다가 팔 년 만에 다시 포로 송환을 할 때 다시 본국으로 돌아왔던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살아남았나 봤더니 먹을 것도 조금밖에 안 주고 그러니까 뭐 재밌거리가 없잖아요. 그리고 고문을 받으니까 얼마나 죽을 맛이겠어요. 그러니까 그때 살아남기 위해서 그 베트콩 애들이 그 미군을 놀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뭐 큰 성경도 아니고 조그만 성경책, 조그만 성경책 하나를 들고서는 야, 너희들 한 시간 우리한테 얻어맞으면 요거 한 장 읽게 해줄게, 이러는 거예요. 한 시간 얻어맞으면 요거 한 장 읽게 해줄게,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거기 있는 크리스찬 미군 포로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돌아가면서 한 시간씩 얻어맞은 거예요. 한 시간 거의 죽을 만큼 얻어맞고 거의 기절 직전까지 거의 죽어 나오면서 이 사람이 어떻게 했느냐, 요한복음 일 장을 읽습니다. 요한복음 전체가 몇 장이죠? 이십일 장입니다. 스물한 명이 돌아가면서 얻어맞으면서 한 장씩 읽은 거예요. 빨리 읽을 수가 있겠어요? 옆에 있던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들은 거예요. 그러면서 읽는 소리를 들으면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죽는 고통을 경험하고 피투성이가 된 채로 성경을 읽었으니 그 말씀은 피의 복음과 같이 생명처럼 다가온 거예요. 대신해서 얻어맞은 그 소리를 들으면서 함께 있던 병사들이 죽을 고통을 경험한 그 얘기를 들으면서 한 시간 읽고 한 병사가 죽을 만큼 얻어맞고 또 다른 병사가 죽을 만큼 얻어맞고 이 장을 읽고 삼 장을 읽고, 그래서 그들이 이 성경을 이십일 장까지 암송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전체를 다 포로 수용소에서 팔 년 동안 매일 암송했답니다. 기억 안 나면 또 가서, 제가 십칠 장이 기억 안 납니다. 가서 얻어맞고 나서 또 와서 읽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들이 살아남았다고 합니다. 생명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에 그들에게 있어서는 이 팔 년의 시간 동안 그들은 한 시간씩 얻어맞으면서 성경을 읽었던 그것 자체가 살아있는 예배였습니다. 포로 수용소에서의 매일 한 시간씩 구타당하고 성경 읽었던 그, 그것을 통해서 그들의 믿음을 지켰고, 그들은 베트공을 원망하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셨음을 간증하면서 다시 포로로 귀화, 포로 송환이 되었다, 귀환되었다 그렇게 합니다. 그들의 마지막 이야기는 그거였습니다. 찬송을 부르고 싶은데 소리를 내면 또 안 된다는 거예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거를 부르는데 소리를 낼 수가 없으니까 그 함께 둘러싼 그 수용소의 병사들의 입모양을 부르는 거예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서로를 부르면서 말을 못하고 입술로만 부르는 찬송소리. 그래서 그들에게는 예배가 살아있었다. 포로 수용소에서 목사님도 안 계시고 악기도 없었고 조명도 없고 성경도 없고 찬송가도 아무것도 없지만 그들의 마음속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엄청난 기간이었다라는 그런 간증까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배급으로 나누어주는 조그만 빵과 정말 풀떼기 같은 그런 작은 스프 한 쪼가리를 가지고 서로 기억하면서 조그맣게 빵을 떼서 스프에 찍어 먹으면서 이것은 주님의 살이고 주님의 피입니다. 그 포로 수용소 안에서의 성찬식이 있었다. 얼마만큼 예배를 드리고 싶었으면 그렇게 했을까요? 우리의 삶은 이렇지 않습니다. 너무 자유롭고 아무도 예배하는 것을 막지 않고 기도하는 것을 막지 않고 성경 읽는 것을 막지 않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에 대해서 그토록 간절함이 없을까요? 예배는 간절한 자가 받는 복입니다. 여러분, 예배에 얼마나 간절함이 있으십니까? 이 예배 한 번을 위해서 한 시간 동안 죽도록 얻어맞아야 된다면 예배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살려면 간절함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 예배에 모든 것을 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행여라도 여러분들이 어려워서 제대로 예배를 드릴 수 없었다면 아, 다음번에는 예배 빠지지 말아야지, 그런 마음으로 예배 자리를 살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예배가 여러분을 살리고 생명건 예배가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될 수 있다면 여러분은 광야의 노정과 같은 어려운 험난한 시간들을 걸어갈지라도 하나님이 정하신 기간에 예배드리는 기쁨과 능력으로 여러분의 삶 전체가 새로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배가 끊어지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끊어짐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다시금 간절한 심정으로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 지는 생명건 예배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는 생명줄이며 예배에 생명을 걸 때 우리의 삶에 간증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일 아버지 하나님 헌재에서 아버지 하나님 탄핵 선고가 있을 텐데 아버지 하나님 그 결과에 따라 이 나라 대한민국 어떤 결과이든지 엄청난 소용돌이가 있을 것을 우리는 걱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대통령을 지키시고 정치인들을 지키시고 이 나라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 주시옵소서. 그런 심정으로 예배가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혹시라도 제대로 예배 드리지 못했다면 다음번에는 절대로 놓치지 않고 예배를 살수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마다 응답의 역사로 갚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